자, 여러분들 다들 소식 들으셨죠? 오늘 오전에 이 나성범 선수의 이 포스팅 결과가 발표가 났습니다. 아쉽게도 나성범 선수 정말 오랫동안 메이저리그 가고 싶어 했었는데 원했던 결과는 얻지는 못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이번 영상에서는 왜 나성범 선수의 이 포스팅 결과가 좋지 못했는지 그 이유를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Daniel 김입니다. 저 먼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다들 해주셨죠? 정말 오랫동안 이 나성범 선수가 이 메이저리그 진출을 준비해 오지 않았습니까? 시즌이 끝나면은 곧장 캘리포니아로 달려가서 보라스 코퍼레이션에서 열심히 운동도 하고 또 슈퍼 에이전트 스캇 보라스와 계약도 맺었고, 그리고 올 시즌 KBO 리그 경기들이 ESPN을 통해서 중계가 되면서 상당히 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래서 저 또한 나성범 선수도 메이저리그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감이 들었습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신 대로 결과는 좋지 못했습니다. 나성범이 메이저리그 진출하는데 실패를 했다. 저는 실패까지는 아니다라고 보거든요. 워낙 어려운 도전이었기 때문에 원했던 결과를 얻지 못했을 뿐이지 이거는 실패했다라고 보기에는 저는 조금 어렵지 않나. 뭐 굳이 실패라고 생각하면은 뭐 실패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워낙 메이저리그라는 곳이 이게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결과는 아쉽지만은 그래도 해볼만했던 도전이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나성범 선수의 메이저리그 도전 이번은 왜 실패를 했을까요? 김하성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구단들이 달려들었는데, 아니 김하성과 나성범의 차이가 이렇게 큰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조금 디테일하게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말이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말이죠, 나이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뭐 김하성 선수와의 직접적인 비교, 뭐 포지션도 다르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나이가 큰 요소가 아니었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잠시 김하성, 나성범 선수 있고 이번 오프시즌 외국인 선수들의 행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 플렉슨 선수 말이죠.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KBO 리그 시즌이 끝나기가 무섭게 시애틀 매리너스와 2년 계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플렉슨 선수보다 더 기록이 좋았던 스트레일리 선수는요, 기다리지 않고 곧장 롯데 자이언츠와 재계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자, 플렉슨과 스트레일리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요? 결국에는 여기도 나이가 큰 차이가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플렉슨 선수가 이제 나이가 26살이고요. 스트레일리 선수는 32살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아직 나이가 20대 중반이기 때문에 더 성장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메이저리그 구단들 또한 스트레일리보다는 플렉슨 선수를 선호한 게 아닐까. 김하성 선수와 나성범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김하성 선수 95년생이고요. 나성범 선수는 89년생 아니겠습니까? 나이에서 벌써부터 큰 차이가 있다 보니 아무리 생각해도 메이저리그 구단들의 입장에서는 20대 중반인 선수들은 아직도 성장할 수 있다, 이게 끝이 아니다라는 그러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김하성 선수도 그리고 플렉슨 선수도 쉽게 메이저리그 계약을 맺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말이죠. 이거 나이도 실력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뿐만이 아니라 멜 로하스 주니어 선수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MVP였죠. 솔직히 올 시즌도 작년 시즌도 KBO 리그를 그냥 씹어먹었던 선수가 멜 로하스 주니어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확인해본 결과 멜 로하스 주니어 선수도 메이저리그 계약 제시를 받지를 못했어요. 나성범 선수보다도 성적이 월등히 더 좋았던 선수가 로하스 주니어 선수인데 로하스 주니어 선수도 메이저리그 계약을 제시받지 못했다라는 점을 생각을 했었을 때 아, 이게 시장이 정말 어려웠겠구나. 이 정도의 결론은 우리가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로하스 주니어 선수도 90년생이에요. 나성범 선수와 나이가 비슷합니다. 한 살 어리기는 합니다만은 결국에는 나이가 큰 팩터가 아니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기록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성범 선수의 기록 나쁘지 않았습니다만은 발목을 잡았던 기록 한 가지가 결국에는 저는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바로 삼진수와 볼넷수입니다. 이 삼진과 볼넷의 비율이 올 시즌 너무 좋지 않았어요. 며칠 전에 제가 김하성 선수 관련해서 AJ 프레일러 이 배트 스피드 그리고 메이저리그 빠른 공의 적응력에 대해서 그 질문을 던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프레일러 단장 같은 경우에는 김하성 선수의 삼진수를 기억하고 있었고요. 삼진과 볼넷 비율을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먼저 언급을 했습니다.
Where he had adjusted that level, where he was challenged a little bit. Maybe the punch out numbers were a little bit higher than he wanted that first year. And then to see his progression each year to get to a point where last year he walked 75 times, punches out 68. And the way he talked about that progression, I think gave us a lot of faith and confidence. So our scout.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메이저리그 프런트, 메이저리그 단장들이 이 메이저리그에서 적응력을 보기 위해서 어떤 기록을 확인하는지 여러분들 느낌 오시지 않습니까? 삼진수가 많다라는 것은 선구안의 문제 그리고 배트 스피드의 문제이다 라고 보는 것으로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올 시즌 나성범 선수 148개의 삼진을 기록했고요. 볼넷은 49개밖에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비슷하게 로하스 주니어 선수도 132개의 삼진과 볼넷은 65개밖에 기록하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2015년 시즌 끝나자마자 메이저리그 진출에 성공했던 김현수 선수 기억나십니까? 당시 두산 베어스에서 마지막 시즌의 기록을 살펴보면요. 김현수 선수 탈삼진 63개밖에 기록하지 못했고 오히려 볼넷은 101개를 기록을 했습니다. 당시 김현수 선수 28개의 홈런까지 기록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말이죠. 이 삼진과 볼넷 비율은 메이저리그 프런트들이 상당히 중요시하는, 특히 KBO 리그에서 메이저리그를 점프를 하는 그러한 선수들을 평가할 때 중요하게 그리고 아주 유심히 지켜보는 그러한 스탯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 시즌 나성범 선수 삼진과 볼넷 비율이 워낙 좋지 못했기 때문에 물론 다른 기록들은 다 좋았습니다만은 자, KBO 리그에서 148번의 탈삼진을 기록한 선수, 이 메이저리그에 오면은 거의 뭐 200개 정도 기록하는 거 아니야? 선구안도 어쩌면은 배트 스피드에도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결론이 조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메이저리그 단장들의 입장에서는, 프런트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나성범 선수도 그리고 멜 로하스 주니어 선수도 메이저리그 오퍼를 제시받는 데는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 물론 삼진과 볼넷 비율이 전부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뭐 아까 AJ 프렐러 단장의 인터뷰 보시지 않았습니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김하성 선수의 삼진수와 볼넷수를 머릿속에 두고 있었던 거 쉽게 무시하기에는 어려웠던 기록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들 148개의 탈삼진, 이게 얼마나 많은 기록이냐 하면은요, 2019년 시즌 기록으로 기준을 봤었을 때 148개의 탈삼진보다 더 많은 탈삼진을 기록한 외야수는 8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이제 포지션 이야기가 아닐까 싶거든요. 좀 다양한 포지션을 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을 경우에는 조금 계약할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나. 뭐 그게 바로 김하성 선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나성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중견수를 조금 보긴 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코너 outfielder이다라고밖에 볼 수 없지 않을까. 자, 그렇다 보니 이 포지션에 대한 뭔가 좀 flexible한 그러한 느낌이 들지 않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번에 뭐 내셔널리그에서 지명타자 제도가 뭐 도입이 된다 안 된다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은 이게 아직까지 100% 확정이 된 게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 나성범을 영입하게 되면은 이 외야수 코너 outfielder 한 자리를 오픈을 해줘야 되는데 과연 그럴 만한 메리트가 있는 선수인가? 메이저리그 기준에서는, 메이저리그 프런트의 입장에서는 그런 결정을 내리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만약에 일루수도 가능하고 중견수도 가능하다라고 할 경우에는 조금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하지만 나성범을 영입한다라는 뜻은 결국에는 우익수로 쓴다라는 뜻인데 과연 메이저리그에서 나성범 선수가 선발 우익수 자리를 꿰찰 만한 선수인가? 쉽게 나올 수 있는 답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KBO 리그에서 최고의 선수 중에 한 명이기는 합니다만은 이 메이저리그 기준으로 우리가 나성범 선수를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아마도 대부분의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아직까지는 뭐 선발급 외야수, 선발급 우익수는 아니다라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성범 선수 정말 정말 훌륭한 선수이고요. 이번에 결과가 좋지 못했다라고 해서 메이저리그 도전이 여기서 끝이 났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 포스팅을 통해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말이죠. 이 메이저리그 구단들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 확실한 툴이 보이지가 않았다. 파워면 파워, 스피드면 스피드, 컨택 능력이면 컨택 능력, 또는 포지션의 다양성, 뭐 뭔가 한 가지가 확실한 게 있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메이저리그 기준에서 봤었을 때 그리고 이번 시장에서 나온 평가는 말이죠. 확실한 툴이 보이지 않았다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끝난 거라고는 저는 보진 않습니다. 나성범 선수가 밝힌 대로 앞으로 꾸준히 계속 도전을 하겠다라는 그러한 의지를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좀 부족했던 부분들을 이번 돌아오는 2021년 시즌에 준다라면은 예를 들어서 삼진수를 줄이고 그리고 1루 포지션을 본다라든지 뭔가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올 시즌 끝나고 다시 도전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조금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 가능성은 여러분들 저는 아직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보거든요. 워낙 야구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선수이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뭐 이번 결과는 아쉽지만은 나성범 선수의 메이저리그 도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좀 아쉽기는 해요. 나성범 선수가 최고의 무대에서 뛰는 모습 저 또한 보고 싶었는데 하지만 뭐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니 이게 뭐 현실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라면은 나성범 선수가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은 이번 나성범 선수 포스팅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저는 그거는 아니거든요. 자, 여러분들 나성범 선수 내년 시즌, 올 시즌이 아니라 2022년 시즌에는 메이저리그에서 뛰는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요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